네, 오늘은 저희가 속보를 좀 준비해왔습니다. 좀 다소 갑작스러운 소식이 있어가지고 영상을 켰는데요. 네, 김원형 감독이 경질됐습니다. 네, SSG 랜더스 구단이 31일 오후에 갑자기 감독 계약 해지를 발표했고요. 작년 한국 시리즈 앞두고 이제 2년 계약이 이제 거의 끝나서 3년 재계약을 했는데 정확히 1년 만에 경질됐습니다. 네.
그 자료가 딱 보도 자료가 딱 들어오자마자 진짜 바로 우리 나유리 기자 옆에 있었거든 제가.
<laughs> 사무실이었는데, 네.
사무실에 제가 또 하필 또 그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죠?
네.
김원형 감독 이야기를 하다가 딱 있었는데 이렇게 굉장히 되게 엄청 놀랐어요. 놀러가 난 다음 바로 또 속보를 제작했는데
네. 네, 최근 한 몇 년 사이에 제일 소름 돋는 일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만큼 저도 몰랐고 저희 국장님도 모르셨고. 네.
그때 제가 이제 일주일 전에 10월 26일 날에 그때 영상 그 김성용 단장하고 통화하고 김원형 감독이 그대로 갈 것 같다.
네.
왜냐하면 단장도 아 이거 다 감독을 지금 교체하는 게 말이 안 되죠. 그건 아니에요 하면서 뭐 후보군도 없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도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다른 전력 강화 방안을 스카우팅 부분 그 다음에 코치 부분 이런 거 강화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저는 뭐 취재된 그대로 또 전달을 해야 되니까.
네. 생각해보세요. 네. 네. 일단 그래서 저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30일까지, 그러니까 발표하기 전날까지 김원형 감독도 몰랐습니다. 네, 김원형 감독도 몰랐고 SSG 코칭 스태프가 이제 감독 경질에 대해서 전혀 소식을 들은 바 없었고요. 31일에 이제 오전에 네, 김성용 단장이 이제 김원형 감독님 야구장 나오시라고 해가지고 계약 해지를 통보를 직접 했습니다.
오늘이죠, 오늘. 네.
이제 경질 발표 직후에 발표는 12시 반쯤에 만났다고 했는데 단장이랑 그다음에 발표는 한 언제 한 2시 좀 전에 네, 네, 1시간 반, 1시 반 좀 지나서 발표가 됐고요.
네, 1시 약간 넘어서 들어왔어요.
발표 직후에 이제 김원형 감독님이랑 통화를 했는데 원래 구단이 결정하면 따라야 한다. 본인은 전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좀 솔직히 충격은 좀 커 보였습니다.
그렇죠.
네. 아까 앞서서 잠깐 얘기해 주셨지만 일주일 전만 해도 저희 크보 핵인싸뿐만 아니라 다른 기자들도 김원형 감독이 1년 더 갈 것 같은데 제가 만나는 사람하고 다 이야기를 이제 많이 그동안 했었는데 네.
주말에 약간 이상한 기류가 있었죠.
이제 그거는 준 플레이오프 시리즈 탈락 직후에 네.
그때의 기류가 조금 바뀐 건 있었습니다.
네.
바뀐 건 있었고 사실 이제 그런 바뀐 기류를 체크를 못하면 뭐 제 좀 불찰인 것도 있고 한데 근데 제가 다루고 난데 어제 라이브를 할 때 갑자기 라이브에 질문이 들어왔어요.
네.
근데 제가 준비했던 6가지 이슈 중에는 없었죠.
네. 네.
없었는데 라이브 질문 왔었는데 제가 그 이야기를 해서 정확하게 제가 코멘트를 뭐라 했냐면 일주일 전에 통화했을 때 단장이 너무 발끈하는데 이런 상황에서는 그대로 갈 것 같은데 그 이후에 다른 이야기들이 나오는 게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이 일이니까 어떤 부분이 더 진전이 됐는지도 알 수 없는데 근데 그까지만 말씀을 드렸죠.
네. 이게 진짜 이게 정말 저희도 이거 구단 관계자 이야기다 해도 믿으면 안 되는 시대인 것 같은데.
근데 그런 썰 같은 게 있었단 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썰 같은 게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뭐 썰은 여러 가지 가능성 중에 또 하나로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거지만 또 뭐 오피셜한 단장이나 사장이나 이렇게 취재 라인의 오피셜한 이야기들을 또 저희가 믿어야 되니까 굉장히 또 확정적으로 말했던 부분이 있어요.
네. 네.
그랬기 때문에 오늘 이야기는 구단 그 그룹에서 내려왔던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건 좀 사실 믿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죠.
네, 그렇죠. 네, 사실 구단 내부에서도 그동안 김원형 감독이 이제 정규 시즌 끝까지 이제 분위기를 봤을 때도 올해 당장 잘릴 거라고 예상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올해는 가고 내년에 5월 전에 그죠.
네.
좀 안 좋으면 상반기에도 날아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는 있었죠.
혹시나 상반기에도 네. 근데 네.
그런 불만의 목소리는 있고 특히 2차전 끝나고 막 구단주 화나서 갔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막.
네, 근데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사실 이제 SSG 구단이 김원형 감독과의 이제 계약 해지, 사실상 경질이죠. 말이 좋아서 계약 해지지. 경질 발표하면서 담당 기자들한테 이제 예상되는 질문 답변 내용을 먼저 이제 같이 보내왔더라고요. 물어보기 전에 선수를 치는 거죠. 이거 물어볼 거지? 이러면서.
왜 있잖아요. 자주 물어보는 질문 이런 거.
네. 네, 네. <laughs> 자주 거기에 보면은 일단 첫 번째 답변이 단언컨대 성적으로 인한 계약 해지는 절대 아니다라고 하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이거 전적으로 제 개인 의견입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성적이 좋았으면 애초에 이런 논의 자체도 안 했을 거고요.
그 위험한 단어가 두 개나 들어가 있죠.
네. 네, 단언컨대 절대.
단언컨대, 절대. 야, 이것은 들어갔다는 것은 이거 100%지.
두 번.
99%가 100%로 변하는 이 단어 두 개.
네. 두 번 부정하는 건 긍정이죠. 네.
이게 초강력.
네.
이거 들어가면 무조건 그거예요. 준 플레이오프 이제 2차전 그때 9회에 조영준 구단주 가시는 모습을 팬들이 좀 보고 이야기를 했는데, 근데 저는 뭐 우리 나유리 기자도 그 이야기 잠깐 했어요.
네. 네. 네.
SSG 구단 수뇌부가 직원들한테 3일 동안 일단 일을 좀 멈추고 있으라. 뭐 그런 이야기를 했다면서요.
일단 쉰 건 맞아요. 전체 다 쉬었어요. 주말에.
그런데 제가 물어봤습니다.
네.
이 구단에서 직접 직원들한테 내린 거냐 아니면 그룹에서 모기업에서 내려온 거냐. 모기업에서 내려온 거는 또 절대 아니다라는 절대란 말을 쓰던데 뭔가 큰 변화는 사실 위에서 온 게 왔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서 계속 그룹에서 판단한 건 아니다라는 이야기는 또 이제 어느 정도 또 그 부분이 필요한 거죠.
네. 네, 일단 발표가 되고 나서 SSG 구단 관계자들한테 통화를 하고 물어봤을 때는 감독 경질이 구단주가 결정한 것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굉장히.
네, 내부 회의를 통해서 변화와 혁신 또 젊은 팀을 꾸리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했고 감독 경질에 대해서 좀 분명히 좀 부담스러워하는 윗분들도 있었다. 하지만 고민을 했지만 감독까지 이왕이면 변화를 줄 거면 바꾸는 게 낫지 않겠나라고 결단을 내린 거라고 이야기를 전해왔습니다. 사실 내부 회의에서 이제 감독까지 한번 바꿔보자는 이야기 나왔을 수 있죠. 김원형 감독이 이제 경기 운영이나 리더십에 있어서는 아쉬운 목소리가 분명히 현장에서 있었었거든요. 근데 성적 때문이 아니다. 그리고 최고위층 결정이 아니었다고 하는 건 솔직히 믿을 수 있을까요? 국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결정은 아니지만 가이드라인을 주는 거죠.
네. 네. <laughs>
불편하다. 올해 우리가 이거밖에 안 됩니까? 좀 더 논의를 해보세요.
네. 네.
큰 틀에서 논의를 해보세요. 그렇게 한번 이제 움직임을 하다 보면, 움직임을 가지다 보면 이제 불만의 목소리를 아는 거죠.
큰 틀. 네.
이 온도차를 아는 거예요. 이게 36.5도가 아니다. 이건 41도다. 초고온이다. 고열이다, 고열. 그러면 이건 단순하게 타이레놀 한두 알 먹어서 안 되겠구나.
네.
야, 이건 좀 링거 한 방 맞아야 된다. 뭐 극약 처방으로 좀 가야 되는구나 하는 걸 딱 아는 것이죠. 그래서 결정을 하고, 원래 오너들은 바로 결정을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최종 결정을 내리면 결과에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하고 그 밑에 분들이 결정을 하고, 결과는 그래서 그 밑에 분들을 자르면 또 되는 거니까요.
네. 네. 네.
그렇게 또 움직임을 많이 가져가지고 그게 또 뭐 보스들은 그렇게 하는 부분이니까요.
네. 원래 김원형 감독이 이제 준 플레이오프 탈락하고 이제 가고시마 마무리 캠프를 가려고 했었거든요. 11월 1일 출국입니다. 당장 이제 저희 영상 찍는 기준으로 내일인데 선수단은 대부분 이제 2군, 1.5군에서 2군 정도 유망주급 선수들이 좀 대부분이고 이제 시리즈가 끝났기 때문에 김원형 감독이랑 1군 코칭 스태프가 가는 거였어요.
네.
비행기 티켓도 미리 끊어놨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감독 경질이 되자마자 이제 지금 2군에 이제 벼락이 떨어졌고요. 2군 코칭 스태프하고 이제 구단 직원들이 이제 부랴부랴 지금 당장 짐을 싸서 가고시마 이제 가야 하는 상황인데, 제가 이제 여기저기 통화를 해봤을 때 야구인들의 반응이 비슷했어요. SSG 구단의 의사결정 과정이 분명히 보편적이지는 않다. 평범하지 않다.
왜냐하면 구단주의 관심이 아주 크기 때문에, 예, 보고 라인도 딱딱 좀 더 그죠 밀착되는 부분이 있을 거고 그 부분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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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실 야구단도 구조가 다 비슷하잖아요.
그렇습니다.
SSG만 대기업이 모기업인 건 아닙니다.
그렇죠.
네.
다른 데도 다 있죠.
네.
뭐 어떤 그룹 같은 경우는 구단주한테 시구 오늘 시구 누구 하는지도 이렇게 다 보고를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다른 팀이요? 아, 그래요?
그런 팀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런 팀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는 건 맞는데 그 중에서도 SS 랜더스는 좀 특이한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여러 구단을 다 거쳐본 야구인들도 SSG 좀 분명히 좀 의사결정 과정이 다른 구단들과는 좀 다른 것 같다. 이렇게 입을 모았습니다.
그렇다면 새 감독은 누가 오는가?
네.
이게 또 관심이잖아요.
그게 가장 이제 관심사죠.
근데 우리가 요즘 저 소문이 계속 돌았어요.
네.
이급 말고도 결국은 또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추신수 감독설 이 이야기는 있었잖아요.
네.
소문이.
아니, 그 커뮤니티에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안 그래도 추신수 선수랑 한번 만나면 좀 물어보고 싶었어요.
그렇죠.
네. 그 감독이 되냐고.
근데 뭐 지금 공식적으로 이야기하죠.
네.
그룹 뭐 지금 구단 사람들이 아니다.
네. 뭐라고 네. SS 네.
적어도 내가 직을 걸고 이야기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게 말하는 거는 뭐냐?
추신 네.
추신수 선수 말고 다른 유력 후보가 있다는 거지.
후보가 있다는.
그러니까 유력 후보가 있다는 걸 돌려 또 생각이 저는 딱 드는 생각이 그거였어요. 지금 조금 전에도 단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제가 참 그랬습니다. 불과 5일 전에 26일 통화할 때만 해도 너무 확정적으로 말했으니까 그때는 그랬죠. 이거예요. 그러면서 김승현 단장이 내부적으로 혼자 결정을 안 하고 팀장들도 있고 리뷰, 그러니까 시즌 리뷰하는 과정에서 논의를 하면서 내년 구상, 앞으로 구상, 과연 이렇게 가도 되느냐, 전반적으로 혁신 필요하다, 젊은 선수들을 과감하게 써야 된다, NC 봐라, 젊은 선수 기용해서 경기력 좋았고 이런 부분 필요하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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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아침까지 고민. 그래서 제가 아니 그러면 고령 선수들도 많고 뭐 그러면 아니 이야기하면 되지 않느냐.
젊은 선수들 많이 쓰시라고.
젊은 선수 쓰라.
<laughs>
아니면 고령 선수들하고 계약, 고령 선수들을 눈에 안 보이게 해버리면 젊은 선수들 쓰겠죠.
네.
그런 이야기를 안 해보셨어요?
네. 네.
하니까 이제 그런 커뮤니케이션도 했고 갑자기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다는 게 내부적으로 그런 좀 하고 결국은 큰 틀까지 바꿔야지 팀이 바뀌겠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네.
앞으로가 문제라는 거죠. 올해 내년은 괜찮아도 그 이후가 문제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결정을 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저희 아까도 얘기한 이제 그룹에서 이제 일단 3일 홀딩하고 있어라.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혹시 해명이 있었나요?
네네네. 그 그룹에서 나온 이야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추가 해명이? 아, 네.
절대. 절대 그렇지 않고 그래서 뭐 잘 수용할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들 그러니까 젊은 선수들 쓰고 뭔가 팀이 미래지향적으로 가고 이 부분을 잘 수용할 수 있는 분을 뭐 공모를 하든지 앞으로 또 다양한 후보군을 구상을 하든지 인터뷰를 해서 정말 신중하게 뭐 뽑을 계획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부터 정신없이 뽑아야 된다 그랬어요.
네. 공모. 네. 네. 아.
급하게 벌어진 일이기 때문에.
네.
근데 저는 이게 너무 그런 게 추신수 선수 뭐 지금 갑자기 뭐 너무 좀 젊은가 하지만은 예전에 더 젊은 감독들도 있었고 아주 옛날이지만 또 이승엽 감독도 코치 안 하고 왔습니다.
아, 그쵸. 네. 코치. 네.
뭐 그런 한번 물어봐 소문이 너무 많으니까 단호히 아니라 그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야, 그렇다면 뭔가 다른 사람이 있나?
그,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분, 구단하고 소통이 가능한 분, 요 이야기를 하더라고. 경험, 소통 가능한 분.
네. 네. 마치 구인 광고 같은 설명인데, 네.
그 이야기를 하는데 아마도 내부적으로 재빠르게 이야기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아마 최근에 주말 동안에 이야기되고 또 위에 그룹에 모 그룹에서 이야기되는 또 후보군들 아마 벌써 언질 받았을 수도 있고 같이 또 논의가 생각보다 발표가 굉장히 빠를 수 있어요.
분명히요. 네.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이게 자를 때는 그냥 생각 없이 자르는 게 아니라 어떤 대상을 보는 거죠.
네. 그쵸.
대상 보고 아 이게 이렇게 가는 게 낫겠어.
네.
이렇게 그 마음이 돼서 팍 가는 경우가 많아서.
저런 감독이면 좋겠다는 이상향이 있을 수도 있고. 네. 네.
또 하나 이건 뭐 이게 이렇게 요걸 보니까 제가 딱 답이 조금 생각이 나는 게 외국인 감독 한번 물어봤습니다.
네.
외국인 아니라는 거 무조건 외국인 절대 아니다.
SK가 힐만 감독으로 이제 우승을 했었잖아요.
있었죠. 그래서 제가 외국인 절대 아닙니다.
네. 네.
외국인은 이제 하면 코칭 스태프 타격 투수 코치가 와야 되는데 그건 아니다는 거 보니까
국내 감독 후보 중에서 어느 정도 적당한 경험이 있고 좀 젊은 사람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좀 생각보다 많이 좀 좁혀졌을 거다. 이야기되는 어느 정도 그 소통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소통은 뭐 나이 든 사람이 소통을 못하는 것도 아닌데 여하튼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laughs> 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빨라졌고 제가 다음에는 라이브 할 때도 맥시멈으로 바로 최근으로 체크가 안 된 부분은 확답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이거 아유,
근데 어제 라이브 때 다시 확인하셨어도 이거는 몰랐을 것 같은데요.
그다 난 제 취재 능력으로도 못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네.
근데 이상하게 기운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그 물어봤던 거거든요.
당사자도 몰랐는데 어떻게 얘기해요. 네.
저도 단장한테.
네,
근데 뭐 아니라고 하니까. 근데
전 쎄했어요. 3일 동안 정말 기분이 굉장히 네, 뭔가 묘한 촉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쎄 했을 때는 바로 톡을 하나 넣어야지.
<laughs> 말씀하시지 말.
국장 지금 나 쎄한데요? 이렇게 바로.
제가 말렸어도 하셨을 거잖아요.
에이, 근데 아니 아무튼
네. 아무튼 네, 김원형 감독 관련 소식 전해드렸고요. 혹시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되는 내용, 새 감독 후보에 대한 소문도 앞으로 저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